여기가 지금 안개가 자욱하게 껴서 안 보이는데 성산 일출봉 옆에 갯벌이에요. 지금 이제 물이 이제 막 빠지기 시작을 해갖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오셨는데 지금은 아마 보말을 잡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빠지고 나면 조개를 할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요, 요 돌멩이를 이렇게 들면 들면 어 요거는 이제 소라게. 소, 소라게, 소라게인가? 보, 보말 잡은 거 보여줘봐. 보말, 보말. 이제 한번 보여줘봐.
뭘?
그거를 들면 그건 소라게.
일로 와봐. 큰, 큰 거, 큰 거 뒤집어봐.
이런 거는 소라게, 소라게예요. 근데 여기는
엄마 일로 와봐.
안 먹어요. 소라게가 막 움직이네. 네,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제 요거를 어, 뒤집어봐. 요거를 뒤집으면 보말이 나와요. 여기 있다. 요거 요거
이거랑
이렇게.
소라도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저녁에, 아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우리 우리 죽 싸 먹을 거고요.
이거 딱 들잖아? 엄청 많이 붙어 있어.
자, 요거 이렇게 들잖아요.
아, 아니네? 비어있네? 이거 없다.
벌써 다른 분이. 아, 그 큰 거 고기 앞에.
없어, 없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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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하나. 이건 작아.
응. 작은 거는 자연을 위해서 놔두고.
가만히 이거 들어볼까? 엄마 이거 잠깐 들어봐야 돼. 잠깐만 들고 있어봐.
아들 힘써봐.
이거 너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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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려.
아이.
잠깐 다 찢어졌어. 손 다쳐 이거. 손 다쳐.
그래갖고 장군 낳겠냐? 이런 거 이렇게 들추면 있는데 이제 앞에, 앞에, 앞에 분들이 많이들 해갖고 가셔서 이제 없어요.
물이 너무 많아.
<laughs> 이제 물이 빠지면 이제 바로 조개 작업 들어갈 거예요. 우와, 와, 오, 잘한다, 잘한다.
아씨. 손 다칠 것 같아.
음, 위험해 하지마. 장갑 바꿔.
장갑을 벗으면 안 되지. 더 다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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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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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많아 이거 봐. 바글바글 거려 바글바글.
보말, 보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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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와, 소라게, 소라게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소라게들이야, 소라게들.
어, 이거 성게야.
아,
조심해, 성게. 이거 성게.
성게, 성게 찔리면 죽어.
이거, 이거 성게.
어, 아니, 다쳐.
어떤 게 성게야?
여기, 여기 성게 있잖아, 여기. 성게.
이게, 이게 성게, 성게.
찔려, 조심해.
어, 성게 못 먹는 거야?
아니, 먹, 먹으면 되는데, 성게알도 먹고 이래서.
손질을. 우니, 우니.
소라 엄청 큰다, 이거.
와, 이것도, 이것도.
확실히 큰 걸 뒤집으니까 뭐가 나오네. 성게도 나오고.
아, 재밌어요. 여기 항상 이렇게 물 빠진 다음에 들어오고 물 있을 때는 처음 들어와 봤어요. 근데 오늘 좀 조금 늦게 한 열두 시 넘어서 빠진다 그래서
아, 손에 소라 있지 않았어? 소인이 사줬어?
빠지, 빠진다 그래서 그냥 빨리 와봤는데 어, 이거 재밌네요. 그리고 제주도는 물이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여기가 갯벌이 서해안 갯벌하고 틀려요. 이렇게 모래가 위에 있어서 이렇게 빠지지를 않아요. 빠지질 않아요. 요 정도? 네. 이렇게. 조금 있으면 사람들도 많이 올 거예요. 여기는 아무나 와서 조개도 캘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네, 이따가 어, 어, 조개 캐고 하면 다시 영상 올려드릴게요. 오늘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작은 아들 부부, 큰 아들, 큰 며느리 다 어디 갔나 몰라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